여러분들의 인테리어 판타지를 이 작은 골방에서 이루어드리는 골방판타지. 지난 영상에 약 450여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신 컨셉에 맞춰 공간을 꾸미는 콘텐츠인 만큼 이번 편 주제 선정에 특히 고민이 많았답니다. 중세 유럽부터 사이버펑크, 그리고 이쁘다 이런 댓글까지. 이 수많은 댓글 중 이번 컨셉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개봉 후 많은 핑크 덕후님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했던 영화 그랜드부다페스트 호텔 컨셉의 방입니다. 독특한 색감과 영상미로 큰 주목을 받았던 영화인 만큼 이번 컨셉은 사랑스러운 핑크를 메인 컬러로, 그리고 하늘색과 보라색을 포인트 컬러로 더해 공간을 꾸며보기로 했습니다. 영화를 재해석한 인테리어지만 실생활에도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아이템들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그럼 골방판타지 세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번 컨셉에는 그랜드부다페스트 호텔의 외관 이미지에 따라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wainscoting을 설치해보기로 했습니다. Wainscoting은 원래 17세기 영국에서 석조 건물의 단열과 습기 차단을 위해 덧댄 원목 패널인데요. 현재는 기능성보다도 벽에 입체감을 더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장식 용도로 더 많이 발전되어 왔어요. 테두리 몰딩의 두께, 음각 모양, 그리고 배치 구성 방식에 따라 이렇게 다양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허리 몰딩을 중심으로 위아래에 각기 다른 크기의 wainscoting을 붙일 건데요. 몰딩이 부착될 위치에 표시를 해준 뒤 미리 조립해둔 wainscoting을 양면 테이프와 접착 실리콘을 이용해 붙여주었습니다. 참고로 실리콘이 묻은 자리에는 페인트가 제대로 칠해지지 않기 때문에 실리콘이 벽에 묻지 않게 조심해서 붙여주세요. Wainscoting이 충분히 고정되면 이제 페인트를 칠할 건데요. 넓은 면은 롤러로, 굴곡이 있는 부분은 붓을 이용해 꼼꼼하게 칠해주면
A few minutes later.
짠! 핑크색 방이 완성됐습니다. 바닥엔 포인트 컬러인 하늘색 타일 카펫을 깔아줄 건데요. 바닥면에 테이프를 살짝 붙여 연결해주면 타일 카펫끼리 밀리거나 떨어지지 않아 좋습니다. 타일 카펫으로 바닥을 다 채워주니 벌써부터 그랜드부다페스트 호텔 느낌이 나는 것 같지 않나요? 침대는 프로방스 스타일의 화이트 침대를 두었어요. 침대 프레임과 깔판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라서 조립도 쉽고 가격도 착해요. 매트리스에 화이트 커버를 씌우고 그 위에 하늘색 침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연보라색 스트라이프 베개와 핑크 체크 쿠션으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침대 헤드 쪽에는 로즈 골드 색상의 벽 조명을 설치했는데요. 잠들기 전 독서등이나 무드등으로 활용하면 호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침대 머리 쪽 벽에는 앤틱한 액자들을 걸어주었어요. 이 액자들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침대 옆 코너에는 앤틱한 디자인의 화이트 협탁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협탁 위에 새장 디자인의 테이블 램프를 두어 독특하게 꾸며봤어요. 옆에 이 전화기는 사실 저금통인데요. 생활하면서 은근히 생기는 동전들을 여기에 보관하면 좋겠죠?
벽 중앙 쪽에는 클래식한 느낌의 벽난로 디자인 콘솔을 두었어요. 실용성보다는 존재 자체로 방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독특한 소품인데요. 벽난로 안쪽에 조명을 설치하면 훨씬 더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콘솔 위에는 오늘의 컨셉인 그랜드부다페스트 호텔 포스터 액자와 여러가지 클래식한 소품들을 배치해 장식했습니다. 콘솔 옆에 이 행거는 원래 욕실 타월걸이로 판매되고 있는 상품인데요. 버튼형 후크와 옷걸이를 걸 수 있는 행거바, 그리고 수납 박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벽에 못질을 할 수 없는 방에서도 간단히 모자나 외투를 거는 용도로 활용하기 좋아요. 창가에는 아기자기한 핑크색 체크무늬 커튼을 달아주었고 그 앞엔 대리석 티테이블과 연보라색 벨벳 체어, 그리고 포인트 컬러인 보라색 쿠션을 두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의자 뒤쪽 코너에는 이렇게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플로어 조명을 두어 방을 밝혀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남은 소품들을 더 배치해주고 멘들스 박스를 쌓아 늘어뜨려 놓으면
너무 와장창 아니에요? 근데?
멘들스 박스를 쌓아 늘어뜨려 놓으면 짠! 그랜드부다페스트 호텔 스타일링은 완성입니다. 그럼 방구석 그랜드부다페스트 호텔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여러분들의 댓글로 이루어지는 공간 골방판타지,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편에는 댓글로 요청해주셨던 영화 그랜드부다페스트호텔 컨셉을 재해석해서 방을 꾸며봤는데요. 오랫동안 여행을 떠나지 못해 답답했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즐거움을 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지난편 한국적 인테리어 방에 활용된 가구들은 모두 추첨을 통해 딱 한 분에게 선물로 보내드렸는데요. 이번 편에 사용된 가구와 소품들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그랜드부다페스트호텔 인테리어를 꿈꾸시는 단 한 분에게 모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늘의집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 탭을 확인해 주시고 다음 편에 보고 싶은 컨셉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잘 자요.